가장 최근에 3차 신경통으로 접수가 되셨고, 그걸로 이제 진찰을 하다 보니까 자율신경계 긴장도가 너무 높으세요. 그래서 수면 상태가 어떤가 하고 체크를 해봤더니 3차 신경통 발병 이후에 렘수면 장애 같이 오신 그런 케이스가 있었습니다.
삼차신경통 하나만으로도 힘든데 렘수면 장애까지 겹쳐 있으면 너무 많이 힘들지 않습니까?
맞습니다. 일단 우리 몸에서 회복을 하기 위해서는 기본적으로 먹는 거, 자는 거, 대소변, 일단 요 세 개가 가장 기본인데, 아무리 잘 드시고 아무리 쉬고 하셔도 수면 자체가 엉망이 돼버리니까 회복력이 더 떨어지실 수밖에 없어서 3차 신경통도 안 나아서 오시는 비율이 훨씬 높아지게 되세요.
저희가 일반적인 불면증 환자분들도 많지 않습니까? 그다음에 좀 렘수면 장애는 조금 더 전문적인 용어인데 일반적인 불면증과 차이에 대해서 설명해 주실 수 있겠습니까?
큰 틀에선 수면장애 범주로서는 이제 동일한데, 일반적인 불면증은 이제 내 몸도 잠을 못 자고 정신도 잠을 못 자죠. 그러니까 둘 다 잠을 못 잡니다. 렘수면 장애는 얼핏 머리는 잠든 것 같은데 몸은 깨어서 움직이는, 우리 흔히 말하면 몽유병 이런 것들 제일 대표적인 렘수면 행동장애를 묘사하는 단어입니다. 그래서 일반적인 불면증 같은 경우 잠을 아예 못 자니까 당연히 에너지 회복 안 될 수밖에 없는데, 렘수면 행동장애는 그러니까 환자 스스로는 잠을 분명히 잤던 것 같은데 자고 나면 안 잔 것 같아. 왜냐하면 신경계가 편하게 이완이 되질 못하고, 쉽게 비유를 하자면은 컴퓨터를 모니터 연결해 놨는데 본체를 끄지 않고 모니터만 꺼놓은 경우 컴퓨터는 계속 돌아가는데 그러면 이제 과열이 돼 있겠죠. 이제 그런 상태에서 아침에 눈 떠보면은 하나도 안 잔 것 같다. 이러면 이제 몸이 회복이 되실 수가 없죠. 그리고 이제 특히 이제 렘수면 장애 가운데 좀 심한 분 같은 경우는 나는 기억이 없는데 문 열고 나와가지고 걷다가 막 계단에서 굴러 떨어져 가지고 막 혹은 가족에게 위해 행위를, 폭력적인 행동을 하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내 주변인과 스스로에게 위해를 입히는 그런 경우도 굉장히 자주 보게 됩니다.
삼차신경통 환자분들 중에서는 이런 렘수면 장애가 발생하는 비율은 이제 몇 프로나 됩니까?
삼차신경통 환자분들 가운데 많은 수가 자율신경 긴장도가 대단히 높다 보니까 불면증이 굉장히 많지 않습니까? 그렇다면 그 중에서도 일반적인 분들보다는 훨씬 더 많을 것이다 라고 추정은 되는데, 이게 진단까지 이르셔서 병이 있구나라고 인지하시는 분의 비중은 생각보다는 낮을 수도 있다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게 렘수면 장애가 있을 때는 치료를 하는 데 있어서 포인트 설명해 주실 수 있으시겠습니까?
예, 최근에 이제 3차 신경통과 렘수면 장애를 이제 같이 이렇게 겸해서 오신 분 같은 경우는 일단 첫 번째 목표가 이제 신경계를 좀 안정시켜 드리는 치료를 집중적으로 하고, 한 달 정도를 하니까 수면이 거의 완전히 돌아오셨어요. 그리고 그 이후로는 3차 신경통 치료를 이제 조금 더 집중적으로 하게 됩니다. 그 이전에도 3차 신경 치료를 안 한 건 아니고, 일단 수면 장애가 있으신 경우는 이것 때문에 몸의 회복력이 너무 떨어져 있으니까 수면 장애를 조금 더 집중적으로 치료하면서 3차 신경통 같이 치료를 하고, 이게 보름 그리고 한 달 지나서 수면장애가 좋아지시니까 그때는 이제 요거는 유지가 되니까 3차 신경통 치료에 조금 더 집중을 해서 지금은 이제 많이 좋아지셔서 하루 한 번 희미하게 통증이 올까 말까 하는 그 정도까지 좀 호전이 되신 케이스들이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환자분들 치료해보면 수면만 어느 정도 이제 안정되고 해도 이제 몸 회복력이 살아나니까 훨씬 빨리빨리 치료되는데, 선 원장님 환자분도 이제 그런 케이스셨군요. 그러면 이런 렘수면 장애를 끼고 있는 3차 신경통 같은 경우는 이제 치료 횟수라든지 치료 기간은 혹시 어떻게 될까요?
애시당초 렘수면 장애라는 게 이제 자율신경계의 긴장과 이완의 균형이 심하게 깨진 경우에 찾아오게 됩니다. 밤에 잠을 잘 때는 이완이 이루어져야 하는데 완전 이완이 되질 못하니까 정신은 잠들어 있는데 몸은 살아서 움직이는 게 이제 수면 중 행동장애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자율신경계를 이제 많이 이제 안정시켜 드리는 치료, 침도 크게 작용을 하고 맞춰서 쓰는 이제 한약이나 공진단 이런 것들도 전부 다 신경계 안정에 초점을 두고 처방을 합니다. 초반에는 가능하면은 주 3회 침치료를 병행하시는 것을 추천해 드립니다. 다만 이제 지방에서 올라오시고 이런 분들은 자주 치료가 어려우시니까 어쩔 수 없이 그 여건에 맞춰서 이제 주에 한 번 치료를 나오시는 분들도 많으신데, 그렇게 해도 수면 장애는 금방 좋아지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오늘은 3차 신경통 환자분이 렘수면 장애까지 가지고 오신 경우를 영상을 구성해 보았는데요. 3차 신경통만으로도 충분히 고통스러운데 이 렘수면 장애를 겸함으로써 나 자신과 혹은 가족에게 이제 위해가 될 수 있거나 혹은 영문도 모른 채 3차 신경통마저 잘 낫지 않는 안타까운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런 분들이 오늘 이 영상 참고하셔서 앞으로의 치료에 도움이 되실 수 있기를 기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